능력 단위 안에 들어가면 거기에 관련돼서 운영 사례까지 다 있어요. 뭐 비서의 그 관리라든가 아까 객실 관리라든가 그 표현되는 부분이 그걸 그대로 따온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과정을 한번 들여다보면 여러분들의 갖고 있는 아이템 이런 거를 만들어서 고용노동부에서 내가 이런 과정을 화이트 해커 과정을 하겠다라고 해서 제안을 넣으면, 그래서 R&D 하시는 분들도 기업에 뭐 공모사업 해서 이렇게 제안을 넣듯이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로 거의 이제 대동소이 툴은 같다라고 보시면 되죠. 그래서 이 과정 개설에 객실 관리 이런 이제 직종에 대한 부분을 그대로 제가 인용을 한 겁니다. 캡처를 해서. 그래서 단위별로 이런 부분들이 좀 이렇게 적용이 가능해요. 그래서 이 3수준이냐 4수준이냐 이런 부분도 여기에 다 적용이 되는데, 자, NCS는요, 아까 창의력이 저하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비판도 있다 그랬잖아요. 이런 그 이수 체계 과정을 개설을 할 때 그 이수 과목에 대한 NCS 과목은 70%, 그 다음에 창의성을 도입하기 위해서 훈련 과정과 포함해서 비NCS 과정을 30%를 적용을 승인을 해줍니다. 그렇게 합쳐서 순위를 지정을 해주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에 보시는 바와 같이 NCS 교과에 관련된 것은 70%, 그 다음에 비NCS 교과 과정은 30%를 가져갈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100% 수준에서 300시간 수준 4 대학 졸업으로 맞추겠다. 예. 그런데 이제 뭐 직업 기초 능력은 전체에서 10%를 가져가야 되는데 뭐 안 할 수도 있어요. 수준이 높은데 기초 능력을 집어넣을 필요는 없다라고. 그래도 괜찮다. 그런데 NCS 전공 교과에서 훈련은 반드시 51%를 유지를 해요. 그리고 49%는 상위 능력 단위를 가져가서 70%에 맞추는 게 된다. 그 내용을 여기에 이제 설명이 됐어요. 빨간 제가 말씀드린 부분을. 그렇게 해서 양성 과정에 통상적으로 4수준이면 300시간이라고 그랬죠. 지금 이제 한 8분 정도 초과됐는데 300시간 정도의 그 장기 시간을 권장한다고 그랬어요. 그만큼 이제 능력 수준 4수준의 이 교육은 단기 과정이 아니라 장기 과정을 선호한다라는 부분에서 여기에 이제 300시간을 나눴는데 NCS 소양과정 30시간, 이거는 10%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된다고 그랬잖아요. 그 다음에 전공시간 180시간, 그 안에서 훈련은 91구, 상위 과정은 89, 이렇게 해서 50%로 맞췄어요.
그 다음에 비NCS 과정의 이론은 60시간, 그 다음에 실기는 30시간에서 90으로 해서 30% 맞춘 거죠. 이렇게 과정 편성을 하는데 여기에 대한 이제 사례는 지금 좀 이제 여러분들이 듣기는 이제 이해가 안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넘어가겠습니다. 그래서 훈련 과정의 적용 사례들이 또 그 현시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 그 훈련 과정의 개요에 대한 이런 부분들이 예시들이 그 각 그 능력 단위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까지 이렇게 세세하게 지금 샘플이 되어져 있어요. 그 샘플을 제가 이렇게 이제 가져와 봤는데, 다시 한번 이제 NCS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, 취업과 관련돼서 꼭 필요하고 알고 지나가야 되는 정보입니다. 그래서 자녀들의 청년 실업과 관련된 부분과 그 다음에 경단녀, 그 다음에 저 같은 시니어, 그 다음에 뭐 취약계층 분들이 취업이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어느 정도 시간을 가지고 준비를 하시면 NCS의 그 단계별로 해서 지원을 하면 내일 배움 카드라든가 발급받아서 200만 원, 또 연속성에 100만 원 추가 지급해서 300만 원 이렇게 해가지고 또 학습자 지원하는 그런 부분까지, 그 다음에 프로그램 개발도 내가 이제 해서 후진 양성에 취업과 연결, 자기 경험을 통해서 연결해 보겠다 라고 하는 이런 부분까지를 가져서 미래에 대한 부분을 정확히 짚고 넘어갈 수 있는 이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관련 이제 사이트는 뭐 ncs.go.kr을 중심으로 해서 한기대 능력개발원의 그 홈페이지, 고용노동부에, 오늘 이게 숨가쁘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고용노동부의 워크넷이 또 있죠. 자기 그 뭐죠? 심리 테스트하고 적성에 맞는 그런 부분이 워크넷에 들어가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그 부분하고 NCS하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저기 되면 국가평생교육진흥원에서 평생학습 계좌제 이런 부분까지 한번 이렇게 쭉 이렇게 들춰보시면 여러분들의 미래에 개인이 갖고 있는 평생 직장이 아니라 평생 직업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부분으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장시간 이렇게 들어주시고 해서 감사합니다. 오늘 저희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